안녕하세요, 여러분. 오늘 정리할 단어는 flood, 홍수라는 단어입니다. O, O의 소리는 어, flood. 정의는 한 문장이에요. A flood is a great flow of water that goes over dry land. 홍수라는 것은 입니다. 하나의 거대한 흐름. 자, flow, 흐르다라는 동사도 되지만 흐름이라는 명사도 됩니다. 자, 무엇에? 물의 아주 거대한 흐름 또는 뭐 물줄기. 자, 그 다음 관계 대명사가 앞에 있는 a great flow of water를 꾸며주는 거죠. 뭐 하는, 자, go over, 음, 어디 위쪽을 넘어가는, 어디 건조한 땅 위로 넘쳐 흐르는 거대한 물줄기입니다. 이 정도로 정리가 되겠죠? 자, 여기서 관계대명사 that 무슨 격? 주격이겠죠. 왜냐하면 자, 뒤에 goes 동사가 나왔으니까 이 자리는 주어가 맞겠죠. 그리고 이 that은 앞에 있는 a great flow of water를 대신하는 거죠. 자, 다시 한번 외워봐요. 홍수라는 것은 a flood입니다. Is 하나의 거대한 흐름, a great flow 무엇의 of water. 추가 설명 that 자, 넘쳐 흘러요. 자, 어디를 넘어가요? Goes over 어디를 dry land. 자, 그림을 좀 무섭죠? 그렇지만 그림을 떠올리면서 다시 한번. A flood is a great flow of water that goes over dry land. 다시 한번. A flood is a great flow of water that goes over dry land. 이렇게 발표하듯이 여러 번 훈련해 주세요. 수고하셨습니다.